안녕하세요, 빌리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군호입니다.
네, 빌리언니와 군호가 함께하는 라이브 방송 복기, 라볶이. 그럼 오늘 복귀할 라이브 방송을 보러 가볼까요?
자, 뒤돌려치기. 자, 밀림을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가 관건인데요.
네.
두께를 8분의 5 두께 정도에서 상단 회전, 어떤 힘배합으로 치냐도 중요합니다.
아, 너무 빨랐어요.
예, 너무 세요 지금.
<laughs> 이 배치.
네.
흰 공으로 치는 상황이에요.
네.
일단 이 공을 한번 쳐봐요. 이제 빌리언니가 진짜로 좀 당구가 늘고 있어요. 이게 당구라는 게 되게 웃긴 게 스트로크를 하나로만 한정을 지으면 되게 어려워지는 게 당구예요.
음, 음,
왜냐면 스트로크 하나를 갖다 놓고 그 스트로크만으로 두께하고 당점을 다 조합을 바꾸면 다 칠 수 있어요.
네.
스트로크를 바꿀 이유가 없어요.
음, 음,
근데 대신에 스트로크는 일단은 다양하면 두께 당점을 내가 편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조합이 바뀌어질 수 있는 거니까.
음, 그쵸.
그죠?
네.
근데 지금 스트로크를 점점 다양하게 갖고 가고 있어요, 지금.
음,
그래서 아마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거 일단 한번 쳐봐요. 원래 치듯이. 잘 치잖아요.
음.
그죠? 이게 당구라는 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이걸 왜 이렇게 빨리 쳤지?
그러니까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속도감이라고.
어.
오늘 영상 끝이네요. <laughs> 자, 오늘은 제가 공을 조금 쉽게 놓은 거예요. 그때보다.
그쵸.
자, 이 상태에서 공이 이렇게 쓰면 이제 어렵죠?
아, 네.
이건 이걸로 불가능한 공인 거예요. 이렇게 치는 걸로는.
음,
왜냐면 내가 어느 정도의 한계선에 걸려 있는지를 보면 돼요. 우리 라이브 할 때 이거 맞아요.
음, 네.
라이브 할 때 이게 맞는데 그거보다 요 공이 조금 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었어요. 라이브 할 때는.
음,
미세하게라도. 자, 이 상태에서 속도가 빠르게 되면, 그러니까 넘어갈 것 같잖아요.
네.
왠지 딱 봐도 그냥 무조건 넘어갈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생각해 볼게요. 제가 이 상태에서 공을 이렇게 쳤어요. 밀림이 없다는 가정하에.
네.
밀림이 없다는 가정하에 공을 이렇게 넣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충분히 나오죠. 밀림이 없다는 가정하에.
그쵸.
그죠? 근데 밀림이 있다는 가정이 딱 바뀌었잖아요. 이제 거리가 있으니까.
네.
당점도 상단이고.
네.
그러면 공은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공이 이렇게 라운드가 그려지면서 밀어져요. 공이.
맞아요.
이렇게 밀림이 생겨요.
네.
그러면 각도가 이제 어려워지죠. 넘어갈 것 같잖아요.
네.
그래서 얘를 밀림을 없애기 위해서 타격을 딱 줘서 밀림을 덜 주게 했어요.
네.
만약에.
네.
근데도 밀려요. 어차피. 타격을 줘도 밀리긴 밀려요.
음,
이 거리가 멀기 때문에. 진짜 강하게 쥐어박지 않는 이상.
음, 음,
근데 어쨌든 밀릴 거예요. 근데 밀릴 건데 덜 밀리라고 세게 쳤어요. 그럼 세게 치게 되면 내가 그만큼 힘을 부여한 거죠, 쟤한테.
그쵸.
그죠? 얘한테 힘을 부여했기 때문에 여기서 one 쿠션 맞고 two 쿠션 맞고도 앞으로 가고 싶어져 하는 힘이 강해요. 얘한테 지지 못했기 때문에.
음, 음, 네.
그죠? 그래서 얘가 여기를 들어왔을 때 자연적인 입사 반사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밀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짧게 계속.
예. 계속 이쪽으로 밀리니까 공이 가다가 이렇게 뒤집어지죠.
네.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걸 이용하는 공도 있죠, 이제.
그니까요. 그 구분을 잘 못하나 봐요.
예.
어떨 때는 그렇게 치고, 근데 이 기울기?
구분이 제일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일단 여기 서서 보는 거예요.
네.
맨날 얘기하잖아요.
음, 네.
여기 서서 보면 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갔을 때 밀림이 형성되면은 잘못되잖아요, 지금.
그쵸.
근데 이 상태에서 공이 이렇게 섰어요.
아, 넘어가요.
넘어가잖아요, 이제 공이. 밀림이 형성되면 저기서 밀림이 원투 이후에 밀림이 이렇게 형성됐단 말이에요.
네.
이쪽으로 가고자 하는 힘이.
네.
그럼 일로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 공이.
네.
갖고 이렇게 있는 공은 밀림을 형성시켜야 되는 거고, 스트로크가 들어가서 어느 정도 임팩트가 들어가서 원투 쿠션 이후에 밀림을 형성시켜 놓는 공이고, 오늘 것처럼 이렇게 있으면 최대한 밀림을 덜 형성시키거나, 만약에라도 이 공을 내가 두께 당점은 조합이라고 했잖아요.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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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두께 당점을 내가 조합시켜 볼게요. 자, 밀림이 형성된 걸 예상을 하고 당점을 주는 거예요, 이제. 당점을 이렇게 주고, 준 상태로 얘를 이렇게 밀림을 형성시켜도 되죠.
아,
원투 이후에 내가 밀림을 이용해서 이렇게 라운드는 그렸지만 회전을 충분히 줬기 때문에 밀림도 형성되지만 여기서 회전력도 작용됐기 때문에, 그죠?
음, 아, 여, 네. 음,
원 쿠션에서 이 투 쿠션을 향하는 입사를 만들어줬잖아요, 내가 회전으로.
네.
회전으로 만들어준 이후에 여기서 밀림이 형성됐고 라스트에서도 회전이 살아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음,
조합이에요, 두께 당점은.
음,
근데 이렇게 치기는 일단은 밀림의 곡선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어렵죠.
그쵸. 뭔가 변화를 줘야 되니까.
그쵸? 변화가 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꼭 변화를 줘야 되는 공들은 변화를 줘야 쉬운 공과 변화를 안 줘야 쉬운 공을 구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공은 변화를 안 주고도 칠 수 있는 공이잖아요.
네. 맞. 음,
내가 얘한테 내 공이 가질 수 있는 운동 에너지라고 해야 되나요? 저 물리를 잘 몰라서 이걸 운동 에너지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어쨌든 내 공의 힘을 죽이면,
네. 음,
그러면 자연스러운 입사 반사각을 형성할 수 있는 공인데, 굳이 그거를 얘한테 운동 에너지를 줘서 저기서 밀림을 예상해서 회전력까지 작용을 해서 맞출 이유가 없다는 거죠.
음, 찌. 맞아요, 맞아요. 네.
이해됐죠? 그리고 이거는 회전 주고 치기가 저 한 번에 성공했지만 솔직히 쫄고 있었어요.
네.
회전 주고 치기가 부담스럽잖아요.
음, 맞아요.
좀 밀림이 덜 형성되면 무조건 이거 직접 맞을 거 아니에요. 회전 주고 치면 한 번에 잘 친 거예요.
그쵸. 네.
<laughs> 근데 어쨌든 그래서 이런 공들은 내가 얘를 맞춰서 내 공의 입사각을 최대한 덜 변하게 해서 원쿠션 지점까지 어디까지 넣을 수 있는지를 먼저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음.
여기 서서 내가 얘를 부드럽게 쳤을 때 내가 원쿠션을 어디까지 보낼 수 있는지, 만약에 이렇게 서 있으면 봐봐요.
음. 원쿠션. 아, 힘들죠.
이렇게 서서 여기서 바라보면 코너잖아요, 지금.
부드럽게 치면? 네, 맞아요.
그죠? 부드럽게 쳐가고 갈 수 있는 부분이 힘들죠.
그쵸. 네.
근데 이것도 조합하면 돼요.
음,
보세요. 내가 얘를 부드럽게 쳐서 갔더니 여기는 안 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죠? 여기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죠?
네.
근데 입사각이 커요.
네.
이게 입사각이 이렇게 들어가면 일로 무조건 넘어가는 상황이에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약간 회전을 빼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네.
회전을 더 줄이면 되잖아요.
네.
근데 무회전을 줘도 넘어갈 것 같아요.
역회전을 좀 써야 되는.
그쵸? 이렇게 좀 쓰면 되잖아요.
음,
조합이랬잖아요. 내가 만약에 자신이 있으면 이 공을 이렇게 쳐도 돼요.
네.
두께 당점은 조합이기 때문에 언제나 조합이에요.
아,
무조건.
당구.
딱 법칙이란 건 없어요. 대신에 코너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공을 내가 부드럽게, 이건 못 칠 것 같은데, 부드럽게 친다 치면 역회전을 잡아놓고 쟤를 이렇게 쳐놔도 비슷하게 간다고요.
음, 음, 어, 코너 거기까지 갔는데 역회전 때문에.
와, 한 번에 맞췄어요. <laughs> 그죠? 조합이라니까요. 그때그때의 조합이에요. 근데 이렇게 치지 않겠죠.
그쵸.
어렵잖아요.
네.
근데 칠만한데요?
칠만해요, 이게?
<laughs> 네, 근데 어쨌든 그래서 그 상황에선 어려워요.
어. 네.
그 상황에선 어려운데 지금 내 상황에선, 지금 이 상황에선, 여기선 어려웠지만 이 상황에선 내가 바라보는 거예요.
네.
일단 첫 번째, 입사각을 보러 가기 전에 내가 얘를 쳤을 때 어디까지 보낼 수 있을 것이며, 이런 배치도 다 마찬가지예요.
원쿠션. 음, 음, 음.
어떻게 서 있든 간에 이런 배치는 다 마찬가지예요. 내가 일단 회전을 죽여서 각도를 짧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는 내가 딱 쳤을 때 원쿠션 어디 간지 보는 거예요.
갔을 때.
첫 번째. 내가 밀림을 최대한 덜 억제를, 아니, 밀림을 최대한 억제를 시켜서 원쿠션을 부드럽게 갔을 때 보내는 지점이 대략 이 언저리란 말이에요.
음,
그죠?
네.
코너까지는 안 들어가잖아요.
네.
이 언저리를 들어가는데 밀림이 조금은 생길 거니까 이렇게 입사선을 그리는 건 아니고 이렇게 입사선을 그려보는 거예요. 조금 밀림이 생길 거니까.
음,
여기서 아주 미세하게라도 밀림이 생길 거니까.
네.
이렇게 딱 그렸을 때 딱 봤더니 어? 무회전이면 오히려 짧게 나갈 수도 있을 확률도 있어요.
음, 네.
그죠? 입사반사를 따져봤을 때 무회전으로 쑥 들어간다 치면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여기 들어오면 짧을 수도 있잖아요, 지금.
그쵸. 그리고 또 여기서 회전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네.
그러니까 예, 서서 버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아주 미세한 느낌 회전 정도만 주는 거라고. 그리고 이런 미세한 느낌 회전은 꼭 필요한 이유가 이런 상황에선 입사반사각대로 잘 가지 않아요.
음, 음,
얘를 맞았을 때 일단 얘는 두껍기 때문에 역회전이 덜 생길 수도 있지만 비껴치기나 뒤돌려치기 형태에선 미세하게나마 자연적으로 역회전이 걸려요.
네. 아, 대회전이 걸리고, 그게 진행 방향 때문에 그런 거죠.
앞돌리기에서 미세하게나마 재회전이 걸리고, 예. 그쵸? 공이 이렇게, 예, 맞물리기 때문에 얘는 이쪽으로 진행을 하는데 얘는 공이 맞고 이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공을 돌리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역회전이 걸릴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죠? 얘가 얘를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맞물려 돌리는 거예요, 얘가.
음, 공의 약간 원리?
네, 원리. 이게 공의 원리예요. 저도 잘은 몰라요. 근데 그래요.
음, 네.
그래서 뒤돌려치기는 미세한 역회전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런 공들은 어떻게 치는 거다?
음,
지금 빌리언니 친 거 그대로예요.
약간 느낌 팁?
네, 느낌팁 정도 주고 친 거 잘 쳤어요.
음,
자, 그 상황에서 이제 이용을 해볼게요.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밀림을 이용하는 공?
그쵸? 이거는 밀림이 2밀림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1, 2 이후의 밀림을 이용하는 거예요.
아, 쓰리 쿠션에서
2쿠션에서 3쿠션을 들어오는 라인이 봐요.
넘어오는?
거기서 봐요. 1, 2 이후에 이렇게 가버리면 공이 넘어가잖아요.
그쵸.
근데 이 라인이 여기서 밀림이 이렇게 형성되는 거죠. 살짝이라도.
아, 조금 이렇게.
그쵸? 이게 공이 뒤집어지는 거죠. 이건 이제 공의 뒤집어짐을 이용하는 거죠. 1, 2 이후의 밀림을.
음, 네.
그럼 어떻게 치면 될까요?
그러면
이게 더 쉬워요. 상단 주고 3개 치면 돼요.
무회전으로요?
네, 쳐봐요. 네.
어,
대신에 너무 콱 막 하려고 하지 말고 시원하게만 쭉 넣는 거예요. 그냥. 그쵸. 이렇게 밀림을 이용한다고요.
어,
이 공만 칠 수 있겠죠?
네.
쉬워요, 생각보다.
두께만 잘 맞으면, <laughs> 두께만 잘 맞추고, 배팅만 확 주면
<laughs> 그쵸? 네, 네. 이거보다 더 빠르게 치면 나중에 빌리언니가 이제 배팅이 더 늘어났어요.
더, 네.
이렇게 있는 공도 충분히 칠 수 있다는 얘기라고요. 이 정도 각도에서.
이걸 대회전도 아니고 그냥 직접, 직접.
네, 뭐 안 되는 상황에서. 네, 이런 상황에서도 보면 내가 배팅으로 원쿠션 지점만 보낼 수 있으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속도를 빠르게 팍 올려서 얘를 맞고 분리를 이렇게 확 만들어낼 수만 있으면 그럼 이 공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죠.
음, 음, 아,
이렇게 있어도. 그죠? 이 상태에서 쟤를 향해서 두께만 정확하게 맞추고 쟤를 빠르게만 앞쪽으로 이렇게 남잖아요. 그죠?
아.
빌리언니 한번 쳐봐요.
우와, 그냥 무회전으로 배팅만 빠르게.
네, 충분히 되는 공이에요. 네, 대신에 이거는 빌리언니 배팅에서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니까.
자, 그래서 한번 쳐봐요. 일단은 이 공까지 내가 설명해 줄게요.
어,
너무 위에 많이 주려고 하지 말고, 네, 배팅을 최대한 살리다 생각하고 자세 좀 올리고 팔도 부들부들, 손목도 부들부들. 이거 너무 두껍고요. 자, 이것도 하나 이해해 놓으면 좋아요. 이건 이제 시청자분들도 이해해 놓으면 좋은 게, 얘가 너무 두꺼우면요.
네. 약간 꺾인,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얘가 너무 두꺼우면 원쿠션을 향해 날아가는 속도가 줄죠.
네.
그래서 여기서 밀림은 이만큼 형성되고, 여기서부터 밀림보다는, 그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다 뺏겨버렸잖아요, 지금.
아, 뺏겨버리는구나. 아.
그래서 1, 2 이후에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적당하게 얘한테 뺏기지 않고 여기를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 속도감을 주기 위해서 얘가 너무 두꺼우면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절반 언저리를 맞춰야 돼요.
어, 어, 너무
네. 절반보다 조금 두꺼운 정도? 근데 너무 지금처럼 8분의 6 두께 뭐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안 되는 거고.
이제 아까 그게 한계잖아요. 빌리 언니한테는. 이 빌리언니 배팅으로는.
네. 원포인트 여기까지.
네. 그렇다고 이거 안 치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못 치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나는 내 속도에 맞춰서 칠 수 있는 거니까 나는 속도를 그렇게 조합을 했기 때문에 그 두께의 무회전을 조합했다 치면 그렇죠.
저는 역회전을
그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속도가 안 나온다고 해서 이건 못 치면 안 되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나는 그 정도 속도에다 역회전을 부여를 해주는 거죠. 조합이니까 나는 속도를 10을 썼는데 빌리언니 5밖에 못 써요.
음, 음, 네.
그러면 이거 못 치는 공이에요? 아니잖아요. 내가 속도를 10을 쓴 상태에서 무회전을 조합을 했다 치면 빌리언니는 속도를 5를 쓴 상태에서 역회전을 주면 되겠죠.
저는 5에서 역회전 조금,
쳐보실게요. 근데 그 정도 배팅이면 역회전이 조금 더 들어가야 될 수도 있어요.
하나 어디 보죠?
one tip 정도에서 one tip 반 정도? 그 상태로 속도를 빠르게. 이건 좀 난구예요. 너무 많이 줄 필요는 없고요. 되죠, 이제.
아,
그러니까 속도가 안 나온다고 해서 이 공을 못 치는 법이 없는 거예요.
네.
두께 장점의 조합이니까. 물론 속도가 나와야지만 치는 공들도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두께 당점을 조합을 하는 거예요.
음,
나한테 맞게. 빌리언니한테 맞게.
음, 나한테만.
빌리언니가 나 정도 수준은 못 되잖아요.
그쵸.
그죠? 그렇다고 내 공을 못 치라는 법이 없다고요.
음,
여러분 시청자분들도 <laughs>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그래서 그쵸, 기준에 맞게 해보고 일단 연습이 중요한 이유가, 만약에 제가 딱 나와서 이 공을 딱 무회전이라고 하고 레슨을 해요.
각자 자기의 기준에 맞게 당구를 좋아. 음, 네.
제가 레슨 영상을 만들었어요. 자, 이 공은 무회전으로 시원하게 딱 치면 여기서 곡구 현상이 일어나서 맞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백날 해봤는데 안 돼.
안 돼.
왜 안 되는 거야? 속도가 부족했다는 걸 인지를 해야 되잖아요, 내가.
음, 그쵸. 왜 안 되는지를 알아야 돼.
그쵸? 왜 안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음,
내가 큐 스피드가 이거밖에 안 나오는구나 라는 걸 인지를 해야 되고, 이 큐 스피드는 한 번에 절대로 늘 수가 없어요.
음, 계속.
그쵸? 계속 조금 조금씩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는 내가 아, 역회전을 조합을 해야겠구나. 그러니까 누구 한 25점에서 30점 치시는 분이 딱 와갖고 야, 그거 역회전 주면 안 돼 라고 얘기하는, 그렇게 하는 거는 잘못된 거라는 거죠.
음, 그냥 무회전으로 빠르게 쳐야 돼. 그쵸.
역회전을 쳐서 안 되는 건 본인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역회전을 주고 쳤더니 이거는 무조건 이렇게 일자로 서.
음,
나는 그 속도를 줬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아, 음, 네.
나는 그 속도에다가 역회전까지 가미를 해버리니까 이 공이 직접 맞아버리거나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그쵸. 음,
빌리언니는 그 속도기 때문에 역회전을 줘야지 되는 거죠.
음.
네. 요렇게 두께 당.
진짜 좋은 말씀인 것 같아요.
뭐 맨날 좋은 말이라고 하니까. <laughs> 어쨌든, 예.
<laughs> 진짜, 진짜 좋은 말씀.
예. 그래서 이제 두께 당점 스트로크는 항상 조합이라는 거.
음, 네.
네. 여기까지 할까요?
네.
근데 스트로크가 좋아졌어요. 이게 나 이거 한 번에 성공 못할 줄 알았어요. 근데 스트로크가 진짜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스트로크가 좋아진다는 얘기는 큐 스피드가 올라갔다는 얘기도 있지만 그거 말고 스트로크가 부드러워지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점점 점점 공을
약간 공을 굴리는다고 계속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공이 이렇게 스트로크와 공과 스트로크 큐가 이렇게 달려나가잖아요. 점점 점점.
달고 나가는 뭔가
네, 점점 점점 그 느낌이 생기고 있어요. 대신에 빌리 언니처럼 이렇게 해서 탁 치는 공들도 분명히 필요해요.
그쵸.
네, 이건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라볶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네.